이번 대결 순위에 큰 영향을 미칠 두 분의 대결입니다. 현재 이 위 홍자, 오 위 김나희 나와주십시오.
야, 이 두 분은 붙이지 말아야지. 그거 잠깐 왜 그래 진짜.
아, 그러면 뭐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.
자, 결승에는 다섯 명밖에 못 올라가는데 현재 오 위를 달리고 있는 김나희 씨가 이 위와 대결을 펼칩니다. 쉽지 않은 대진이고요.
어떡해.
쉽지 않은 대진이고요. 굉장히 중요한 두 분의 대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두 분이 대결할 곡은 장윤정 레전드의 콩깍지입니다.
사랑의 콩깍지 씌워버렸어. 난 나를 어쩌면 좋아.
홍자 씨한테 어울릴까 지금. 처음 네, 항상 그
이런 노래 한 적 없어요?
장윤정 콩깍지입니다.
딱 그 칸스러운 느낌.
홍자가 불리하죠. 선곡만 보면.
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? 사랑아, 내 아픈 사랑아.
언니 생각한 곡이 뭐예요?
나 성인인데. 나 성인인데. 제발.
어, 언니랑 붙어가지고 <laughs> 짜증난다고 막 언니는 말 안 했으면 좋겠는데 언니랑 됐어.
처음에 그 얘기 듣자마자 같이 올라가면 되지.
잘해가지고 둘 다 붙으면 되지 이런 말을 언니가 계속 이렇게 세뇌시키듯이.
나 괜찮아?
나, 나는 원래 감기 때문에 계속.
그러니까.
언니 그럼 오늘은 죽 먹을래요?
어이구, 괜찮겠다.
건강하게. 오늘은 응, 건강식으로 먹읍시다.
들어가 볼까?
어. 왜냐면 나 감기가 아직 안 났어. 그래서 나 이런 거 좀 먹어야 돼.
이거 먹어라. 이번 경연 진짜 떨린다.
나는 매번 떨렸어요. 매번 떨렸는데 뭔가 준결승이라는 타이틀이 붙으니까 진짜 더 긴장이 많이 되는 것 같아.
나는 관객.
어어. 그게 뭔가 군부대 관객이랑 또 달라.
안 그래도 이 경연이 미치도록 긴장되잖아. 어, 나도.
근데 언니는 오! <laughs> 와, 근데 오일이 진짜. 우와.
전복 봐봐. 진짜 많아.
언니.
음, 맛있어?
너무 맛있어.
<laughs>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음, 아니야.
나 엄마 이거 하나 사다 줄래. 그래, 그래, 그래.
꼭 힘내가지고 우리 나란히 나란히 꼭 가자, 알겠지?
나란히
왜 맨날 울고 거야 우리는?
아, 너 몰라 그런 건 아니야.
너무 좋아서.
아.
사랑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
세상을 살다 보면 날 사랑해주는 사람 또 내가 원한 사람도 있지. 사랑을 받는 것도 행복이지만 누가 뭐래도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최고야.
이러쿵저러쿵 간섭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저러쿵 이러쿵 시비 걸지만 내 눈엔 그 사람만 보여. 사랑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
사랑의 콩깍지에 콩,
내 사랑 콩깍지에 콩콩.
나연이 진짜 표정이 너무 좋다.
끼를 어쩔 수가 없어, 끼를. 끼.
에너지가.
난 푹 빠져버렸어. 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.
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
와.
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 세상을 살다 보면 날 사랑해주는 사람, 또 내가 원하는 사람도 있지. 아, 사랑을 받는 것도 행복이지만 누가 뭐래도 내가 사랑하는 당신이 최고야.
이러쿵저러쿵 간섭하지 마.
간섭하지 마.
아무것도 보이지 않아. 저러쿵 이러쿵 시비 걸지 마. 내 눈엔 그 사람만 보여. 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
사랑의 콩깍지에 콩,
내 사랑 콩깍지에 콩콩.
난 푹 빠져버렸어. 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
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. 나는 나는 어쩌면 좋아.
나는 나는 당신이 좋아. 아.
홍자 씨와 김나희 씨의 일 대일 한곡 대결이 끝났습니다. 마음의 결정하시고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여러분의 한 표 한 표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. 투표를 종료합니다.
저는 계속 여기서 야, 두 분이 팀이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팀 문구와 팀명까지 만들어놨습니다. 제가 직접. 팀 문구는 저희는 아파트보다 무대가 좋아요. 팀 이름 자희. 팀 이름 자희.
아, 자희.
예.
예, 예. 자희. 자희 아파트.
아니요, 저희는 아파트보다 무대가 좋아요. 팀 이름 자희.
어허. 자희. 자희.
예. 저는 두 분이 앨범 내신다면 투자할 거예요. 진짜 돈백 투자하고 싶네요.
좋습니다. 네네. 투자하고 싶은 무대였다.
백만 원 투자.
보는 저희 입장에서는 오히려 김나희 씨가 조금 더 편해 보이고 홍자 씨가 더 힘들어 보였어요.
아하.
김나희 씨는 오히려 굉장히 잘 맞는 옷을 입고 편안하게 놀다가 끝난 것 같은 느낌이었고, 오히려 홍자 씨는 계속 뭔가가 내 이 옷이 나한테 너무 꽉 끼거나 너무 커서 불편해 보이는 게 보였어요.
그런 이유가 일단 소리 내는 방법이 두 분이 너무 달라요. 정반대예요. 나희 씨는 소리를 코와 위, 두성을 써서 위쪽으로 올리는, 띄어서 내는 스타일이고, 홍자 씨는 입을 모으면서 소리를 밑으로 풍성하게 깔아서 감정을 넣는 그런 발성이라서 너무 다른데, 이 노래는 비음과 두성을 써서 이렇게 막 소리를 띄어야지 훨씬 좋은 노래거든요. 그렇게 불러야지. 그래서 어울리고 더 소화 잘했던 건 저는 나희 씨 같습니다.
아,
내 눈엔 그 사람만 보여. 사랑의 콩깍지 씌어버렸어.
세상을 살다 보면 날 사랑해주는 사람 또 내가 원하는 사람도 있지.
이 노래는 제가 잘하는 거 봐.
그런 것 같아요.
그럼 레퍼토리에 따라 다 달라. 심수봉이가 이 노래 부르면 잘 부르겠어? 예를 들자면 심수봉이가 이 노래 부르면 부르겠냐고. 맛이 안 나? 똑같은 거야. 아무 노래 잘하지만 이건 또 안 돼.
맞아요.
사람이랑 여러 재주를 갖기 어려운데 개그도 그렇게 잘하면서 노래까지 잘할까? 노래는 거시기 하겠지 생각했는데 정말 노래를 잘해요. 그러니까 놀랬고, 특히 이 노래 콩깍지는 아주 잘 어울리네요. 예, 정말 잘 어울리고 잘 불렀고, 우리 홍자 씨도 분위기가 약간 그 뭐라 그럴까, 그 참 그 그 거시기 하고 좀 예, 예, 찐덕찐덕하니 가슴을 흔들려.
예, 매력적이다. 예, 매력적이다라는 말씀이신 겁니다. 예, 예.
예, 그래서 우리 홍자 씨 노래도 정말 오늘 매력적으로 이 노래도 정말 잘하셨어요.
네.
정말 잘하셨습니다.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
우리 홍자 씨는 뭐 갖고 있는 힘이 워낙에 좋으니까, 그리고 이 위니까 저는 이제 이렇게 안심을 하고 나희 씨를 봤는데, 제가 볼 때는 뭐 저의 주관적인 생각입니다. 뭐 마음 놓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 싶을 만큼 너무 잘했어요. 예, 아니 두 분 다 너무 예뻤어요.
아, 예. 네네네.
고마워요. 네.
자, 일단은.